안녕하세요. 이제 11월이 시작했습니다. 오늘이 11월 1일이고 일요일인데 이제 다들 좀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미국장 하시는데 돈이 많이 떨어졌고 뭐 이제 주가가 그렇게 안 좋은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현금을 많이 안 뽑았는데 현금 비중을 많이 안 늘렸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나도 강제적으로 뭐 존버를 해야 될까, 이런 질문들이 걱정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장이 지금 더 하락해가지고 완전 폭락을 할까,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크롬이, 저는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모멘텀을 깔아놨어요. 모멘텀이라는 게 앞에 이제 시작하면 구글이 안 뜨고 이 모멘텀이라는 게 뜨는데 매일 하루마다 밑에 quote가 새로 남기거든요. 근데 이 quote가 오늘 늘 저는 좋아요. 그래서 오늘 이 quote를 하나 일단 요거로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써 있는 게 Strength does not come from winning. Your struggles develop your strength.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의 힘은 승리에서 나오지 않아요. 계속 이제 성장을 위해서 struggle 하는 것, 좀 이렇게 힘들어하고 싸우고 그리고 부대끼고 내가 잘못했나 잘했나 이런 거를 고민하는 거에서 우리는 성장을 하기 때문에 지금 좋은 경험이에요, 여러분. 저도 모든 거를 경험이고, 제가 뭐 현금 비중을 늘렸다고 결과적으로는 지금 단기적인 결과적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저는 이거를 가지고 절대 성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의 러닝 커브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계속 이제 멘토님 아래서 이제 배우면서 이제 이거는 늘어나가는 과정이다. 내가 미래를 예측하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결과를 책임지고 내가 그 미래를 내가 예상한 거를 맞추는 거에 희열을 아니면 재미를 느끼는 거지. 그게 이제 맞추거나 틀렸던 내가 이제 그게 경험이 이제 축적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현금 비중을 늘릴 때도 그렇게 기분이 좋지 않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 이렇게 고민이랑 힘든 장이 안 좋을 때 그런 불안감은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이 어떤 자세로 성장을 할 건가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따끔하게 <laughs> 오늘따라 좀 따끔하게 이제 다 성장하는 거니까 이거는 본인이 100% 책임을 질 생각을 하고 맞았던 틀렸던 본인이 생각하는 바로 밀어나가라. 다만 그 자기 생각을 밀고 나갈 때 거기에 대한 신념은 있어야죠. 내가 이런 이유 때문에 지금 현금 비중을 늘릴 거다. 뭐 제가 말해가지고 늘리는 게 아니라 아니면 다른 유튜버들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 아니면 내 지인들이 얘기해가지고 이런 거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오랫동안 생각해봤는데 아니면 적어도 몇 분은 생각해봤는데 이제 현금 비중을 늘려야 될 것 같아. 이거는 decision making이거든요. Decision making은 본인에 맞는 결정을 하는 거는 있을 거예요. Method가. 저는 뭐 처음에 생각을 해놓고 결정을 좀 지어놓고 그 다음에 뭐 하루 이틀 쉰 다음에 그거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게 맞나 한 다음에 이제 결정을 내리는 편이고, 아니면 그때 좀 강력하게 느끼면 일부 그거를 반영하던가 그렇게 좀 agile하게 움직이던가 아니면 reflecting 하는 그런 decision을 making 하는 스타일 사람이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하니까 계속 본인들에 맞는 method를 좀 찾아가시면 좋겠어요. 저한테 이제 저랑 같이 이제 댓글에서 이제 피드백 하는 거는 좋죠. 저도 이제 decision making을 할 때 여러분의 코멘트들이 많이 도움이 돼요. 저도 왜냐면 이게 일종의 커뮤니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의 댓글도 좀 보시면서 이제 같이 생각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본인의 생각만 이제 생각을 하지 말고 한번 다른 분들의 댓글도 보세요. 제가 이 채널을 만들면서 너무 보람이 된 게 일단 많은 분들의 코멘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코멘트에서 축적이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우리 커뮤니티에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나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머릿속에서 몇 대 몇 비율로 이제 bull, bear 이렇게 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한번 다른 분들의 코멘트를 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인디케이터가 될 수도 있고, 그래도 결론을 내릴 때는 본인이 이제 100%를 즐겨야 돼요. 이런 거를, 프로세스를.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를 내가 이렇게 좀 힘들고 반응 좀 이게 장이 안 좋고 장이 빠지고 수익이 별로 안 나올 때 너무 빨리 반응하지 말고, 지금은 빨리 반응해서 좋을 게 없는 장이에요. 수익이 안 난다 그래도 그거를 너무 빨리 빼거나 해서 막 크래쉬가 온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지금 조정을 좀 당하고 있고, 이전에 지금까지 왔던 value들이 지금 2분기, 3분기에 왔던 value들이 조금 가치가 바뀌어가지고 4분기랑 내년에 가는 그 다리, 그 연결 단계의 가치가 좀 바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애플이 망한다 이런 거는 절대 아니잖아요. 애플이 지금 수준에서 이전보다는 성장을 못하지만 성장은 충분히 할 수 있는 회사고, 이 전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가치 있는 기업 중에서 하나다. 글로벌 기업이고 투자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라는 게 저는 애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애플을 뺐지만 이거는 뭐 수많은 이유가 있죠. 중국이라는 키워드도 있고 코로나라는 그 키워드도 있고, 코로나에 인해서 뭐 팩토리도 좀 잘 안 돌아갈 것 같고, 뭐 사람들도 onboarding 안 할 것 같고, 그 애플이 논쟁도 있잖아요. 논쟁도 있고, 그 게임 업사랑 에픽 게임즈랑 논쟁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섹션 230도 잡으려고 해가지고 여기에는 이제 좀 왔다 갔다 하지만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고, 다른 게임 업계들이 들어오는데 그 들어오는 스트리밍 게임이라는 서비스가 애플에서는 반대해가지고 일일이 다운받게 하는 그런 불편함이랑 거기에서 논쟁 포인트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유럽도 매출이 어느 정도 벌릴 텐데 유럽에서 지금 economical한 문제도 있고, 거기에다가 또 팀 쿡이 진짜 좀 잘하고 있나, 이제 좀 한계점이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있고, 워렌 버핏이 투자 비중이 너무 높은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게 완전 dividend stock으로 가는 건가, 그러니까 그 돈만 이제 dividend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걸로 가는 건가? 아이폰 매출이 감소하고 있는데 이거를 옛날에는 이제 헤드셋이랑 이어폰이랑 아이포드랑 이런 걸로 좀 대체를 할 수 있는데 새로운 그런 value chain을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한, 물론 거기에서 이제 좀 늘 수는 있지만 막 맥북이랑 그 아이패드, 패드랑 TV 같은 거는 이제 좀 늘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늘 수 있나? 그리고 코로나가 지나면 얘네가 어떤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 그 옛날에 보던 그 onboarding 그 사람들이 열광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애플이 아직 제공을 하고 있나, 다른 업체들이 충분히 제공을 하고 있지 않나. 게임에 관심 있는 사람들, 아까 얘기했던 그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자면 게임 서비스 같던 사람들은 나는 스트리밍 게임을 하고 싶은데 애플이 이런 거를 하면 이제 우리가 원하던 그 가치랑 그 프리덤이랑 그 자유로운 애플 브랜드가 있었잖아요. 뭔가 디자인이 좋고 다른 사람이랑 차별화된 좀 customization, 개인화가 좀 많이 잘 돼 있는 그런 애플이었는데 이제는 좀 규율적인, 좀 이게 탄압적, 탄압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규율을 너무 집중하는 우리가 아는 애플이랑 다른 가치 관리를 가지고 있는 애플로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수많은 논쟁점이랑 생각들이 지금 계속 부각되기 때문에 저는 투자를 뺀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이 회사가 안 좋다는 게 아니고 뭐 짐 크레이머가 얘기하잖아요. Buy it, don't trade it. 그러니까 사고 이거를 거래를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일단 미국 사람들도 애플은 많이 가지고 있긴 하니까 이게 뭐 가치적으로 망할 회사는 아니고, 근데 단기적으로 지금 가는 bridgeway, gateway 타이밍이 있을 때 저는 주식 측면에서는 조금 빼가지고 이제 가지고 좀 다시 생각을 해야 되는 개인적인 시점이 와가지고 이거를 뺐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오늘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 이런 좀 편하게 이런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책을 읽고 있었는데 디커플링이라는 책이죠. 디커플링 책, 이거는 좀 넘어가면서 이렇게 디커플링이라는 책인데 이건 넘어가면서 하는 게 좋은데 rebalancing이라는 게 갑자기 눈에 들었어요. 여기에서 가치를 확보하고자 하는 요소 요소마다 가치를 창출하고 가치를 창출하고자 하는 요소 요소마다 가치를 확보하라 라는 코멘트가 딱 눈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가치를 확보하고자 하는 요소가 어딘가, 애플을 생각하면 어딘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개인적이랑 애플 environment에서 economy에서 충분히 만족하면서 살 수 있을까? 이 커뮤니티가 늘면 늘수록 사람들의 불만은 어떤 형태로서도 나올 거고 거의 국가랑 비슷하죠. 한쪽이 만족이면 또 다른 쪽은 불만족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큰 커뮤니티를 조율할 수 있는 힘이 이제 애플에 있을까? 그런 얘기랑 뭐 가치를 창출하고자 하는 요소마다 가치를 확보하자. 아이폰도 문제가 좀 생겼고 아이포드도 요즘에 음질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런 뭐 다시 주면 무료로 환불해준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조금 못하고 있고, 테슬라로 얘기를 하자면 가치를 확보하고자마자 가치를 창출해야 되는데 요즘에는 너무 일을 벌리고 있고, 물론 일을 계속 벌려놓고 있었지만 가치를 창출하고자 하는 마다 가치를 확보하라, 확보를 하라.
가치는 금액, 저는 금이라고, 그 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돈이 충분히 테슬라가 벌어 그 놀려놓은 만큼 안 들어오고 그걸 기다려야 되는 시점이잖아요, 지금은. 거기에다가 다른 EV 마켓도 올라오고 있는데 그 배터리 storage랑 그리고 배터리 storage management죠. 그 신재생 에너지 받는 배터리, 큰 배터리, 이런 쪽이랑 그리고 또 지금 사용하고 있는 배터리가 돈이 되나, 그리고 이게 좀 거리가 빨리 늘 수가 있나, 다른 데랑 비교해서 좀 엄청나게 그 차이가 날 수 있을 정도의 거리를 기술력으로 밀 수 있나, 이런 거 생각하면 조금 이제 좀 문제가 좀 몇 개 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죠. 장기적으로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문제들이랑 지금 현재 가치를 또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뭘 원하고 있나, 그리고 우리가 주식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미래를 보고 있나. 근데 개인적인 입장이랑 retail이랑 이런 customer 입장에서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상생활의 트래픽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리를 돌아다니는 시간들이 줄었죠. 그리고 옛날보다 다 줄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거기에다가 되게 심플하게 생각하면 되는 게, 이제 우리 연령대 사람들이 사회의 주체가 되고 있고, 이제 그 베이비부머 세대는 이제 진짜 이제 은퇴를 이미 다 하고 이제 거의 좀 나쁘게 말하면 이제 돈을 이제 자제분들한테 물려줄 이런 시기까지 왔어요. 이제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많이 이제 좀 실버도 아니고 이제 좀 이제 많이 사라지시는, 좀 나쁜, <laughs> 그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하여튼 그 평균 연령대가 70 몇 세로 하면 그런 쪽으로 왔기 때문에 그래서 밀레니얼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수혜주다라는, 이제 수혜를 받는 시기가 왔다라고 나쁘게 말하면 그런 얘기들도 되고 있고, 그런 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간 이런, 그러니까 우리 연령대가 주체로 생각을 하면 우리가 만약에 하면 뭐 할까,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코로나가 와가지고 우리가 돌아다니지도 않고 옛날처럼 막 강남역에 가가지고 막 신나게 돌아다니고 뭘 사는 것도 아니고, 옷 살 때도 저 같은 경우는 특정 store는 가요. 특정 store 가가지고 한 번 살 때 좀 한 몇 개 사고 한 3개, 4개 사고, 똑같은 바지, 뭐 바지 살 때는 마음에 드는 바지 있으면 색깔별로 한 4개 사요. 그렇게 사가지고 한 타입을 좋아하니까. 근데 뭐 아닌 사람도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대부분 일반 평균적인 거는 일상생활에, 올리브영 같은 거를 예를 들게요. 올리브영에 가서 옛날에는 로션 같은 거를 직접 구매하고 했는데 이제는 코로나가 와서 그 전에 사용하던 것보다 훨씬 더 높은 빈도로 로션 같은 거는 이제 쿠팡에서 주문을 해요. 그렇게 편의성이 바뀐 거죠. 제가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가지고 다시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그걸 살까요? 아니에요. 저는 로션 같은 건 똑같은 브랜드를 구매할 거 아니에요. 온라인이 더 싸고 온라인이 더 편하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무거운 것도 안 들고 다니는 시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대랑 시장이 바뀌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내가 편해하는 게 뭐가 있을까? 그리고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taxation이 이제 많이 생길 테니까, 그리고 주식장도 많이 잡을 테니까 지금 현재 좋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일반적인 사람들도 일상생활에서도 안 좋고 주식 측면에서도 계속 정부가 잡는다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고, 만약에 주식장에서 개별적으로 들어간다면 어떤 기업들이 가치가 있을까. 여기에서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요즘에는 생각하면서 혼돈이 되게 많을 거예요. 머리에서 막 복잡한 거랑 막 생각하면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런 생각이 많을 텐데, 저도 그래서 오늘 결정을 내렸어요. 머리에서 복잡한 거에 대해서 불편해하지 말자. 그냥 이 정보 저 정보를 그냥 계속 습득하는 거예요. 초보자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이제 fixed한 날리지가 있는 게 안 좋아요. 고정관념은 안 좋기 때문에 새로운 자료를 계속 넣고 옛날 자료 버리고 이렇게 계속 자료를 넣고 있으면 혼돈을 즐겨라 해요, 요즘에는. 그러면 언젠가는 자리가 잡혀요. 마인드가 딱 세트되기 때문에 그때를 기다리면서 정보를 계속 수집하는 거를 저도 이게 이런 방법이 좋은 것 같아요. 계속 그런 조바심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고 저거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고, 특히 한국 분들, 되게 한국 분들은 제가 이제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그래도 이제 제 주위에 한국에 이제 오래 살았던 그런 이런 <laughs> 말하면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Korean mindset 있는 사람들은 결정을 내리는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되고 이건 이렇게 되고, 똑똑하다 보니까 이렇게 결정을 빨리빨리 내릴 수 있는데 저는 그게 오히려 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복잡한 거여도 계속 머리에 집어넣고 편한 시간에 전체적으로 조합하는 거를, 그러니까 짤막짤막한 거에 결론을 지으면 그냥 결론들이, 조그마한 결론들이 그냥 계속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 거보다 좀 전체적으로 잡는 게 지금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모든 게 링크가 되고 좀 더 거시 관점, 매크로 개념으로 이렇게 넓은 개념으로 이제 넓게 linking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머리가 복잡하고 이제 결론이 잘 안 나도 너무 조바심을 갖지 말고, 그리고 혼돈을 즐겨라. 혼돈을 즐기고 새로운, 그러니까 혼돈을 즐기면 새로운 거를 또 잘 받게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계속 아 어떡하지, 저도 그랬어요. 만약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결론을 내려야 되지, 왜 이렇게 답이 안 나올까, 이런 생각들을 하다가 아 그냥 뭐 이 정보도 그냥 취득하고 그냥 편하게 있자, 편하게 있자, 무리하지 말자, 막 너무 고민하지 말자. 그러니까 새로운 정보도 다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눈에 들어오고 또 새로운 정보 수집하는 것도 다시 좀 즐거워졌고, 그러니까 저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런 고뇌를 반복해야지 성장을 하기 때문에 다들 너무 이 경험을 쌓는 지금에 대해서 너무 고통스럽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이제 내일부터 이제 또 11월 장이 시작하기 때문에 다들 좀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이제 다들 좀 즐기는 생각으로 장을 함께 11월도 함께 헤쳐나가도록 합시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감사드려요. 저도 커뮤니티 유튜브 만들면서 다들 계속 응원해 주시고 식탁보 스카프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스카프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오늘도 그거 하고 나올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요즘에 좀 더 편하게 찍으려고 일단 많이 감사드려요. 지금 참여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꾸준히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응원 많이 감사드리고요. 요즘에는 송파구 <laughs> 앤트맨님이랑 제닐라님이랑 그리고 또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응원해 주시는 분들 계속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들 너무 걱정하지 말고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제일 계속 반복하면서 얘기하는 게 스타일 따라서 본인 거에 책임을 지고, 무서운 건 알아요. 책임지는 거에 얼마나 부담이 되고 무서운 건 알지만 그래도 대범해져야 돼요. 대범해진다는 얘기를 잘 처음 한 게 위험한 단어예요. 대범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자기가 단어를 잘 골라야 돼요. 저는 조금 보수적이어가지고 대범해져라 라는 얘기가 조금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들 본인 강점에 맞게 그리고 본인 약점을 잘 보완하면서 즐거운 일요일 되시고 저희 11월 달도 즐겁게 헤쳐나가 봅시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길었네요. 그래도 계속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